한국전쟁을 겪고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은 온 국민이 힘을 모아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냈고 기적이 일어나는 과정을 생생히 지켜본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한국의 발전을 따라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같은 가까이에 있는 국가들부터 저 멀리 위치해 있는 아프리카의 국가들까지 우리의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본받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냐, 코트디부아르, 남아공, 이집트 등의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에서 한국의 위상과 존재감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들 또한 서구 열강들의 지배를 받은 적이 있어 피식민지 경험이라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경제 발전을 상당히 높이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한국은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국가이자 자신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국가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국가에서는 한국학 과정을 개설한 대학교들도 꽤나 많다고 하는데요. 이들 대학의 한국학과에서는 한국 경제발전사, 한국기업 경영사례 연구 등을 배우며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경제대국이 될 수 있었는지를 공부한다고 하는데 이런 점들을 보면 이들의 한강의 기적에 대한 동경심은 매우 진지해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케냐에서 한국학 과정을 밟고 있는 한 학생이 한강의 기적은 다른 나라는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것이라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학생은 어떤 글을 작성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케냐에서 한국학 과정을 밟고 있는 학생으로 한국이 이룬 한강의 기적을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어. 나는 이것을 가능케 만든 한국인들이 굉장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우리 케냐도 한국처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왔지. 하지만 내가 한국에 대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한강의 기적이란 정말 양날의 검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되었어. 이것은 개발도상국이나 중진국들에게 희망을 주지만 결국에는 한국을 절대로 따라할 수 없기 때문이야. 먼저 한국의 발전이 미국의 원조 덕분이라는 의견이 있지만 이는 전혀 설득력이 없는데 수많은 국가들이 미국의 원조를 받았지만 한국처럼 빠르고 꾸준한 성장률을 보여준 나라는 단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야. 물론 빠른 경제성장을 보인 국가는 굉장히 많았지. 하지만 외환위기, 정치 등 다양한 이유로 개발도상국이나 중진국에서 그 한계를 맞이했고 한국처럼 선진국으로 도약한 나라는 없어. 물론 한국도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야. IMF를 겪은 한국은 국가가 부도날 위기에 처했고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한국 또한 이쯤에서 성장세가 꺾이고 중진국에 그칠 것임을 예상했어. 하지만 한국인들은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 노력한 결과 이 위기를 멋지게 극복해내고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다.
즉, 빠른 경제발전과 더불어 중진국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은 한국이 전 세계에서 유일하다는 거야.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 이에 대한 답은 역사와 민족성에 있다고 봐. 그들은 역사적으로도 단 한 번의 이민족의 유입도 없었던 단일민족이거든. 따라서 이들은 하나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어떠한 위기가 닥쳐도 서로 끈끈하게 뭉칠 수 있었고 후손들에게 더 나은 국가를 물려주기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한 것이지. 그리고 한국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아시아에서도 손꼽히는 과학기술을 가졌던 국가였는데 저 멀리 있는 아라비아에서도 이들과 거래를 하기 위해 찾아올 정도로 굉장한 선진국이었다고 해. 서양 문물을 빨리 받아들인 일본에 의해 잠시 암흑기를 맞이하긴 했지만 역사적으로도 한국은 못 살았던 기간보다 잘 살았던 기간이 훨씬 길었고 따라서 이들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야. 하지만 다민족 국가 사람들이나 각종 소수부족으로 쪼개져 있는 아프리카의 국가들에서는 우리나라라는 하나의 공동체 의식을 가지기 힘들어서 그만큼 위기에 대한 대응도 느릴 수밖에 없고 국가보다 개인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다. 정리하자면 빠른 경제성장을 보였지만 중진국이라는 한계를 돌파하지 못한 대부분의 국가들은 역사적으로도 성공했던 시기가 짧거나 없었으며 공동체 의식이 희미해 위기 상황에서도 뭉치지 못한다. 그리고 국가가 아닌 개인을 우선시하는 마음가짐 때문에 힘들거나 위험한 일을 하려고 하지 않지. 따라서 이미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국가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한국인들의 방식은 대부분의 개발도상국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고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리 많은 원조를 해주고 좋은 경제 전략을 공유해줘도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나라 국민들의 의지와 능력이죠. 이 외국인은 한국은 원래부터 성공적인 국가였고 국민들 또한 하나로 뭉쳐서 후손들에게 더 나은 국가를 물려주기 위한 의지를 보인 결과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 글에 많은 외국인들이 공감의 댓글을 남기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직도 한국이 미국의 원조 덕분에 발전할 수 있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물론 그것은 아주 큰 도움이 되었겠지만 결정적 요인은 아니라고 본다. 한국보다 훨씬 많은 원조를 받은 아프가니스탄을 봐. 이들은 그동안 원조를 받고도 전혀 발전이 없었다.
아프가니스탄뿐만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개발도상국들은 원조를 받으면 전부 독재자의 뱃속으로 가죠. 오히려 원조를 받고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한 한국이 특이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의 발전을 미국이 공으로 돌리는 사람들 대부분은 한국과 같은 아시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미국인들조차 한국 발전의 주된 요인을 자신들의 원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조선시대 때부터 외세의 침략에 위정자들이 국민들을 버리고 도망가도 국민들은 끝까지 남아 국가를 위해 죽을 각오로 싸웠다고 한다. 이러한 정신이 계승되어 오면서 국가부도의 위기에도 국민들이 힘을 모아 극복할 수 있었던 거지? 이게 가장 중요한 차이인 것 같다. 대부분의 국가들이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는 이유는 정부가 제 역할을 못하면 국민들도 자포자기하기 때문인데 한국의 국민들은 어떻게든 극복하려는 의지를 보인다. 한강의 기적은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과 비교될 만한 엄청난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같은 작은 나라에서 이런 엄청난 힘을 보여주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라인강의 기적 당시 독일은 어느 정도의 국력을 유지하던 상황이었고 한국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것입니다. 물론 둘 다 대단한 업적이지만 저는 한국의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저도 한강의 기적은 한국만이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한강의 기적을 꿈꾸는 일부 개발도상국들은 그야말로 꿈만 꿀 뿐 행동하려는 그 어떠한 움직임도 없기 때문에 절대로 한국처럼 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